공부 공부해. 공부해야 해.
규희도 옆에서 오빠 하는 거 따라해. 어, 오빠 그림 잘 그린다.
단골 할머니야, 할머니.
외할머니야?
태보이.
어?
태고리.
개구리야? 오빠 개구리 그려줬네?
안 했어. 안 했다고.
알았대.
아빠. 안 했어요. 아빠. 아우. 안 됐어요. 안 됐어.
개구리 검정색으로 그리는 거야? 갈색으로?
야, 안 돼.
아, 왜? 어, 오빠 그려주네?
간이 때와. 됐다. 야, 하지마.
어, 아가도 챙겨, 아니.